예술의 힘으로 세상을 더욱 아름답고 풍요롭게. 서산 지역 문화예술의 선두주자 서산예총이 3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360여 명의 회원이 소통과 화합으로 하나 되어 문화예술 창달과 문화도시로의 꽃을 피우기 위해 우리 예술인들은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열심히 달려나갈 것입니다. 서산예총은 1993년 8월 문화예술 볼모지나 다름없던 서산 지역에 예술인을 중심으로 그 권익을 옹호하여 예술인들의 교류, 향토예술 발굴과 선양, 서산 예술문화 발전 및 창달을 위한 매개체 역할을 하고자 설립하였습니다. 현동자 안견의 예술혼이 살아 숨쉬는 예향의 고향답게 찬란한 역사와 문화도시로 거듭나고 있는 해뜨는 서산시의 서산예총은 지난 30년 역사와 전통을 이어받아 보다 나은 미래, 보다 나은 지역 예술문화로 발돋움하기 위해 향토 예술문화의 계승 발전을 위해 더욱 쇄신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예술단체 및 예술인은 끊임없는 창작활동과 문화창달을 위한 노력으로 성인들에게는 정서 함양을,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는 꿈을 키워갈 수 있는 양분과 발판이 되도록 서산예총과 7개 회원협회는 지속발전과 자생력을 키울 수 있도록 더욱 정진하겠습니다. 서산예총 7개 회원협회는 지부 운영 역량 강화, 지역 예술자원 발굴 및 육성, 찾아가는 예술 프로그램 확대 등 문화예술 창작과 향유, 확산 및 발전을 위한 네트워크 구축 등 다양한 목적 사업을 통한 자생력 확보와 파트너십 강화를 모색해가며 지역 예술 발전에 앞장서겠습니다. 창립 30주년을 맞이한 서산예총은 역대 회장님들과 선배님들께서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잘 다져놓은 기반과 30년 역사를 지표삼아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 또다시 힘찬 도약으로 서산예총 50년, 100년을 이어가도록 7개 회원협회 및 예술인들과 더욱 열심히 뛰겠습니다. 문화는 모두에게서 태어나야 하며 예술은 모두에게로 돌아가야 하기에 서산예총은 더 많은 예술인들이 도약할 수 있도록 더욱 정진하겠습니다.